현재 코로나 시대의 핵심 분야인 언택트 기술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맞는 변화를 우리는 슬기롭게 대처해 나아가야 하며 4차 산업 간의 융합 시대를 통한 기술 발전과 인재 개발에도 더욱 노력해야 하는 시대에 직면해 있습니다. 발전하는 ICT 기술에는 계속해서 보안 문제가 발생하고 있고 많은 정보를 생산하는 현대사회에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이는 국가의 중요한 산업시설뿐만 아니라 국민 개인의 실생활에도 막대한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또한 융합보안 분야는 최근 주목되는 초기 학문이므로 기존 전통적인 학문에 비해 교육에 어려움이 있고, 스마트시티는 다양한 기술의 응용과 결합으로 이루어지는 분야로서 각 영역에 내재되어 있는 보안 문제들의 예측이 어려워 대응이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카이스트가 목표로 하는 스마트시티는 인공지능, 빅데이터, IoT, 블록체인 등 첨단 정보통신 기술이 교통, 건설, 환경, 에너지 등 다양한 도시 인프라 및 전통산업과 융복합된 공간입니다. 이러한 스마트시티에서는 보안 위협의 범위가 단순히 사이버 환경에 국한되지 않고 물리적 산업 및 생활 세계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에 맞춰 새로운 융합보안 기술 발전과 인력 양성의 필요성으로 융합보안대학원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카이스트 융합보안대학원은 세종시 전략사업인 스마트시티에 특화된 융합보안 전공을 개설하여 글로벌 리더 수준의 융합보안 연구 및 교육 역량을 확보하고 4차 산업혁명 및 ICT 융합산업을 선도하는 융합보안 분야의 고급 인재 양성을 성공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보안 분야 세계 4대 학회 기준 세계 10위권을 유지하고 있으며 컨소시엄을 성공적으로 운영하여 세종시 등과 지역 협력관계, 기업과의 인턴십, 산학 프로젝트를 통해 산업 발전에도 기여하며 세계 수준의 핵심 보안 인력 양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네, 카이스트는 2010년에 정보보호대학원을 설립해서 10여 년간 보안 분야에서 선도적인 역할을 담당했고, 현재 융합보안대학원 사업에 3년간 참여하여 보안 분야에서 최고의 교수님들과 성공적인 결과로 많은 세계적인 연구 실적을 양산했습니다. 특히 2021년에는 저희 참여 교수님이 정보보호 전문 인력 육성 공로로 과기정통부 장관상을 받았고, 사이버 안보 논문 공모전에서 최우수상을 포함하여 많은 수상을 하였으며 4대 보안학회의 5편의 논문이 채택되었습니다. 올해에도 스마트시티에 특화된 보안 분야에서 관련 업체와 지자체 등과 협력하여 보안 분야 세계 10위권 진입을 목표로 더욱 열심히 노력하고 사업의 성공적인 마무리를 위하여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먼저 융합보안대학원 사업을 통해 학비 지원을 받으며 세계적인 수준의 교수님들과 연구를 할 수 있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좋은 환경에서 새로운 연구 주제로 풍부한 경험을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특히 지도 교수님과 세계적인 보안 관련 학회에 논문을 제출하고 직접 참여하여 발표하는 경험이 가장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현재 카이스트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커리큘럼에 만족하고 좋았습니다. 우수한 교수님과 최신 연구를 진행한 점도 많은 도움이 되었고, 최신 시설로 구축된 실습실과 실시간 방송을 위한 방송실 등을 통한 온라인 수업과 세미나도 인상적이었고, 이를 통한 융합보안의 핵심 보안 기술을 경험해서 좋았습니다.
카이스트에서 제공하는 연구 환경에 만족하고 있으며 같은 연구실에 있는 선후배 연구원들의 열심히 하는 분위기와 세계적인 보안 관련 연구자가 되겠다는 목표가 생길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 같습니다. 저는 앞으로 취업을 목표로 융합보안 분야에서 국내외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지도 교수님을 포함하여 참여 교수님들처럼 세계적인 석학이 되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카이스트 융합보안대학원에서는 작년 11월 25일 오전에 국내 최초로 Security at KAIST 학생 발표회를 메타버스를 이용한 가상공간에서 보안 관련 업체와 연구기관 종사자분들의 참여로 포스터와 직접 발표 2개 세션을 13명의 다양한 주제로 진행하였습니다. 약 100명의 참가자들의 관심 속에서 국내 산학연의 학생들과 직접적으로 최신 보안 기술에 관해 대화할 수 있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앞으로 매년 세계적인 연구 내용을 가지고 많은 참가자와 내실 있는 행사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카이스트는 현재 글로벌 수준의 R&D 역량을 기반으로 융합보안 핵심 인재를 양성하여 국내 융합보안의 인력의 수급 문제 해소와 핵심 원천 기술 확보를 통해 국가 융합 산업의 성장을 주도하며 더 나아가 세계 융합보안 시장을 선도하게 될 것입니다.